안녕하세요, 데헷입니다. 오늘은 제가 푸딩 만들어 볼 거예요. 어, 조금 쉽고요. 다음 초보자들입니다. <clears throat> 다음 준비물은 이거랑 이런 미니어처 재료들 더 많은데 오늘은 작은 거 쓸게요. 물풀, 또 레진. 레진이랑 물풀 똑같아요. 근데 레진이 모자랄 수도 있으니까 더 두고 왔어요. 일단 먼저 시끄러운 좀 부탁드립니다. 여기 이렇게 해서 이걸 쓸 거예요. 네? 네. 네. 메모지 같은 거에 어, 제가 코감기가 있어서 물풀을 깔아주시고, 어, 이게 푸딩 틀이에요. 예쁘죠? 음, 별론가? 제가 저번에 이거 점토, 이거 초보 때 만들고 나서 아무것도 안 해놨어요. 이거랑 토핑은 뭐 따로 그렇게 안 쓰고 이거만 그냥 위에다가 얹을 생각이에요. 다음 레진을 네, 이렇게 여기 보이세요? 바니쉬도 될 거예요.
뭘 그대로 밥이 있어. 밥이 지금 마지막 쌀이 돼가지고 이게 밥이 쌀이 좀 말라가지고 순댓국이지 그래.
그 다음에 원래 이 작업은 바니쉬로 해야 돼. 이건, 이건 레진으로 해야 돼. 간단하죠?
그나저나 뭐 쳐다.
이렇게. 어때요? 응, 괜찮은 것 같아. 괜찮죠, 그래도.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이거 마르고 나서 음, 바니쉬로 한 번 더 거를 해줘야 돼요. 조금 더 다듬고. 안녕히 계세요.